등과 목이 아파서 티비를 앉아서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티비를 천장까지 높게 달아서 누워서 볼 수 있도록 브라켓을 뜯어서 티비 높이를 올려봅니다. 얼마나 높여야 하는지 줄자로 체크해봅니다. 재설치할 벽걸이 브라켓 위치를 표시합니다. 기존 브라켓을 철거 분리합니다. 브라켓을 미리 표시한 위치에 올려서 나사는 한 개만 박고 수평자로 수평을 맞춥니다. 수평이 정확한지 확인되면 나머지 피스로 고정합니다. 혼자서 티비 들기가 너무 무겁고 천장에 티비가 걸려서 브라켓 고정 상단 걸쇠에 안 들어가네요. 일단 상단 걸쇠는 분해해 미리 빼놓고 하단 걸쇠만 브라켓과 연결했습니다. 하단 걸쇠 볼트를 먼저 걸어 티비를 걸친 다음 미리 분해해 놓은 상단 걸쇠 볼트를 드라이버로 장착하면 됩니다.
브라켓마다 다르지만 각도는 아래로 향하게 조절 가능합니다. 완성입니다. 베개 베고 누워서 보면 각도와 시선이 딱 좋네요. 컴퓨터를 많이 해서 등과 목이 아픈데 티비 볼 때만이라도 목 근육을 쉬게 해줘야 좋을 듯합니다.